안녕하십니까. 저는 대구광역시 달서구에 위치한 상록수기억학교에서 근무하고 있는 여승훈이라고 합니다. 네, 우선 저를 추천해 주신 배경란 사무국장님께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배경란 사무국장님과 저는 학교의 선후배 관계이자 사회복지 현장에서도 선후배 관계로 잘 지내고 있습니다. 배경란 사무국장님을 뵐 때마다 항상 이런 생각이 듭니다. 노력의 장인이라는 말이 떠오르게 됩니다. 항상 그 누구보다 노력하시고 고생하시고 사회복지사를 위해서 항상 최선을 다하시는 그 모습 항상 존경하고 따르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먼저 부끄럽고 감사드립니다. 제가 평소에 솔선수범하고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다만 함께하는 동료들, 후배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주고 싶은 생각은 항상 간절합니다. 그래서 더 공부하고 더 많은 경험을 쌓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선한 영향력은 변화에 두려워하지 않고 먼저 행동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사회복지 현장에서 우리는 많은 상황을 겪게 되는데 그럴 때마다 피하려고 하기보다는 정면 돌파하려는 성향이 강한 것 같습니다. 변화에 대해 두려워하기보다 그 변화를 즐기고 먼저 이겨내 보려고 하는 것, 그러한 선한 영향력을 후배들과 동료들과 함께 나누고 싶고 최선을 다해 노력하겠습니다. 처음 사회복지를 시작할 때는 도움을 드려야 하는 대상자들에게 직접적인 서비스를 제공하고 그로 인해 변화되는 모습을 볼 때 가장 큰 보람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가장 어려웠을 때는 그러한 서비스를 제공하지 못하는 현실의 벽에 부딪혔을 때 가장 힘든 마음이 있었습니다. 지금은 가장 보람을 느낄 때가 후배들이 사회복지사가 되어가는 모습을 볼 때입니다. 수입을 추구하는 직장인으로서의 사회복지사는 크게 매력적이지 못합니다. 많이 좋아지고는 있지만 아직 사회복지 현장에서의 복리는 많이 부족한 게 현실입니다. 그런데 현재에도 사회복지사는 계속해서 배출되고 있습니다. 저는 그들 사회복지사가 이 일에 매력을 느꼈으면 합니다. 그리고 더 전문가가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그 일에 보람을 느꼈으면 합니다. 저는 그렇게 되기 위해 나름대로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변화가 후배들에게부터 느껴질 때 가장 행복하고 보람을 느낄 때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아직 가입을 하지 못하였습니다. 다만 직장에서는 보험의 형태로 가입하여 잘 활용하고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장기 저축급여는 가입하지 못하였습니다. 하지만 정보를 알아보니 시중은행의 저축상품보다 더 유리한 조건이라서 많은 관심이 갑니다. 급여가 높은 편이 아닌 사회복지사들에게 이러한 상품이 지속적으로 소개된다면 그들에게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고령화 시대 퇴직 후 삶을 대비하는 더 좋은 상품, 도움이 되는 상품이 나온다면 적극적으로 가입하겠습니다.
네, 제가 근무하고 있는 상록수기억학교는 노인 장기요양 등급을 받지 못하신 어르신 및 그 가족을 대상으로 치매 전문 컨설팅과 주간보호, 인지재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복권기금에서 지원하고 대구광역시에서 지정한 경증 치매 노인 종합지원시설입니다. 이용하실 수 있는 대상자는 대구광역시에 거주하는 60세 이상의 치매 질환을 가진 노인 중 장기요양 등급을 받지 못하신 분들입니다. 치매의 경계선에 놓인 분들과 그 가족들이라는 사각지대에 집중하여 지원하고 있습니다. 기초생활수급자와 차상위 계층은 무료로 이용 가능하시며 일반 이용자는 소정의 이용료가 있습니다. 기억학교는 낮 시간 동안 경증 치매를 가지신 어르신들을 보호합니다. 그리고 인지재활 서비스, 상담 및 교육 서비스, 간호 서비스, 물리치료 등을 제공합니다. 경증 치매 노인 가족에게는 치매 극복 컨설팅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 제가 칭찬하고 싶은 분은 강북노인복지관의 윤미경 사무장입니다. 윤미경 사무장님은 따뜻한 마음과 열정적인 노력을 통해 지역 노인복지를 위해 최선을 다하고 계십니다. 특히 온화한 미소와 마음으로 직원들과 어르신들에게 편안하게 다가가서 많은 팬들을 보유하고 계십니다. 시간이 갈수록 더욱 무르익는 열매처럼 윤미경 사무장님의 클라이언트를 위한 따뜻한 마음이 더욱 뜨거워졌으면 하며 칭찬 릴레이 다음 주자로 추천드립니다.